두 시간 십오 분?
Nobody is leaving anybody.
두 시간.
They're gonna steamroll the army and then they'll be back.
두 시간 십오 분?
This is our only chance to get out.
그쯤부터 내가 등장할 것 같아, 아마.
Not going into the subway. You've heard the stories.
We will starve here. The subway is our only chance. We take it to Inwood, get to the evac center, and get the fuck out of New York.
뉴욕 인트로 정말 오랜만에 본다.
Or we die here. I don't like him, but he's right.
어, 뉴욕
이게 뉴욕 인트로가 제일 길어가지고 skip하는 일이 많아가지고 별로 보기가 힘든데.
아, 인정, 인정.
저는 이제 좀 별로 이렇게 안 긴 인트로는 그냥 skip 안 하고 보거든요. 근데 어, 뉴욕은 길어서 skip하게 되더라고.
Dan, you hear me?
스크리머를 잡아라.
We're going for it. Trying the subway to Inwood. Over.
어, 좀 많이 나오는데, 그쪽에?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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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뻘딴 소리 듣고 겁나 몰려.
이런데 소음 판정 안 된다고?
역시 킹발.
Everybody, check this out.
아하, 안 나왔어.
어, 뒤에 문 열려있네? 뒤에 문 열려있네?
열려있다고?
누가 연 것인가?
닫으세요.
더 안 다칠걸?
안 다쳐? 그거.
Grab what you can and regroup at the elevator.
근데 이게 만약 내 실제 체력이었잖아? 나는 여기서 이미 죽었어.
그럼 뚜뚜를 방패로 삼아야겠다.
와, 불이랑 싸우는 학살자라니 정말 멋있다.
와,
두매님, 두매님,
<laughs>
야.
불어도 도망가. <laughs>
불 보고 도망가. 나 위생병한테 맡기고 간다고, 진짜로.
아 진짜요?
Stay together.
아, <laughs>
어!
<laughs>
Close.
잡아 죽겠다, 잡아 죽겠다고 간다고.
근데 두배님은 아무리 봐도 학살자 체질이 아니야. 진짜.
아니, 근데 아야.
그분은 연막 해결사 해야 돼.
아니, 그리고 연막이 무한으로 나와야 돼. 그 사람은.
어.
연막 없으면 죽어.
아니, 얘, 연막 쓰는 타이밍도 애매해, 이상하겠어.
띠디딕.
어.
그니까, 팀을 살리는 용도가 아니라 자기를 살리는
We gotta get in the elevator now.
여기.
용도.
아, 완.
A gun is a gun.
Elevator's on its way.
뭔가 소리가. 저거 드세요.
썸퍼 들었, 썸퍼 들었다, 썸퍼 들었다,
장비.
Look at this.
썸퍼 들었다, 썸퍼 들었다.
야, 안에
Wrong floor, assholes.
와, 저 좀비 호강, 호강하네.
하나. 야, 요즘 비싼데.
자기 하나를 죽이기 위해서 유탄을 쏴주는 사람이 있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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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가고, 나가고 싶어.
Dan, you there?
왜요? 내리시게요?
저 장비템.
We're headed down. Out of food. Gotta go now.
이런 미친.
You coming? Over.
아니 나는 이제 전기톱만 보면 삼두맨이 떠올라서 웃겨 죽을 것 같아.
왜 갑자기 전기토?
아니 내가 말했잖아.
God, there's no other way out.
학살자인데 전기톱 나한테 줬다고. <laughs> 가져가라고.
아하! 씨발.
김없이 퍼주는 학살자네.
다 드세요, 다 드세요.
아,
어, 다 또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막 이런다고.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나야 좋았지.
There's no way the army expected this many.
어, 여기 shotgun?
Look at this.
이거 밑에, 밑에 claymore 설치하고 위에
이 키트
키트, 키트 하나 먹어.
가서 장비 먹어야겠다. 아, claymore 설치하고.
혼자 shotgun을 한번 써볼까?
이거 뭐야?
미스팅님 shotgun 안 쓰신다며요.
근데 shotgun은 별로 안 좋아하긴 해요. 약간 재장전이 불편해서.
아, 자샷이요? 그럼 타이거로 씁시다.
네.
어,
타이가도 사실 잘 안, 안 써요.
타이가 좋지 않나?
네.
타이가는 괜찮아. 나 딴 총, 딴 shotgun은 싫은데 타이가는 좋아.
shotgun이 제일 싫은 이유는 특점을 딸 때 불편해.
아, 맞아요. 그건 맞아.
네.
네? 무슨 소리죠?
근데 저는 근데 저는 이제 특점을 따는 거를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shotgun이 불편하게 느껴지더라고.
그건, 어, 저 screamer 빼곤 다 잡을만 하지 않나?
<laughs> 근데 그
어, 쉽게 잡을 것 같은데?
스크리머는 권총으로.
screamer 잡을 때 정말 빡이 빡이 올라요, 아주 그냥.
그건 그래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권총 써야죠 뭐.
<laughs>
Putting a mine down.
게다가 제가 또 보조무장으로 double barrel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shotgun shotgun 이렇게 들고 다니면 진짜 효율 진짜 똥이거든요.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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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안 돼요. 그럼 안 돼요, 당연히.
야, 이
Go go?
뭐,
사람들은 지하철 타려다가, 지하철 타려다가 죽은 거냐?
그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쇼핑하자. <laughs>
아, 쇼.
쇼핑하다.
이 게임의 현실성을 찾으려고 하네. 터져라, 터져라, 터져라.
They're climbing on each other. Hit the bottom.
야, 오른쪽에 많이, 왼쪽에 많이 오는 것 같음. 우리 아래차가 위험에 빠졌다.
claymore 밟았는데도 이 정도 피해라니.
폭발탄, 폭발탄.
폭발탄, 폭발탄.
한 탄창, 한 탄창 더 쓰고 먹어야겠다. 오른쪽으로 두 마리.
나한테 점퍼가 있다고 친구들. 빠샤.
오른쪽 가스백불.
너가 잡아.
<laughs> 너가 잡아.
임팩터도 있.
너가 잡아.
나도 하나 먹고, 먹고 싶어.
하나.
왜 특정 한 마리 더 안 나오나? 그러면 full claymore인데?
아마 엘리베이터에 럴커가
소리가 안 들린다.
어, 저기 전기톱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있네?
있네, 있네.
Yeah, it's not your
아!
Nice.
day, creeper.
전기톱.
Cool time, cool time 싫어?
척.
When we get outside, don't stop until we hit the subway.
잡았다 이만 쿨타임이었다.
Hey, I'm reloading.
Take a look at this.
나 이거 newbie 때 내려가는 방법 몰랐는데.
Over here.
<laughs> 그래서 어, 여기
Look.
뭐, 뭐라고요?
알피지 있다.
어, 나 알피지 쓰고 내려가야지.
전기톱, 전기톱.
저희 애들한테 쏴요.
<laughs>
우리 팀한테 쏴요. 우리 팀한테.
내려가서 작동시켰어요. 저는 알피지 쓰고 내려가겠습니다.
극한의 이득주. 멋져.
저 그럼 먼저 내려갈게요, 미스팅님.
야, 기관총 개
네.
안녕.
많은데? 기관총만 두 개인데?
이거 좀 이따가 뭔가 또 나올 것 같은데.
Everybody, check this out.
열까 말까.
Eyes over here.
열까 말까.
Looks pretty sturdy.
아니, 설마, 설마 여기서 다 많이 죽진 않겠지.
나중에 가던가.
어? 나 왜 피 달았지?
모르겠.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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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있던데 보니까.
킹볼버. 킹볼버.
언제 맞았지?
그거 시작할 때 제가 디디디 할 때 한 대 맞으셨잖아요.
아, 맞다, 맞다.
너무 많이 맞아서 이제 이, 잊었어.
fifty cal turret locked and loaded.
어떡하면 좋아.
아니, 한 대를 맞은 사람이 있다고?
뿌슝빠슝.
맞춰드릴까요?
<laughs>
한 대를 맞은 사람이 또 생길 예정이라고요? <laughs>
시작하자, 시작해.
진짜 이 위치가 좋아 보이는데 진짜 여기 뒤치기 오지게 들어오면 여기 로켓만 쓰고 빨리 내려가야지.
죽으시면 안 돼요.
뒤에 claymore 설치. 기관총 많은데 막 써야겠다.
어, 내가 너희를 커버를 못한다.
로켓 쓰고 적당히 빠야지 뭐 별 수 있나.
펑.
뭐야, 좀비가 왜 이렇게 안 와?
지금 기관총 두 개 때문에요. 어, 럴커 소리 난다. 내려온다. 저리 가라.
Dig in. They're coming over.
내려온다, 내려온다.
I see a bull.
어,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뒤에 온다 애들.
어. 한 대를 맞아버렸다.
공평하게 너도 한 방 너도 한 방.
나와 같이 한 대를 맞은 사람이 있다고?
으, 수치스럽다.
There's enough for everybody.
그, 여기서 풀피는 나밖에 없군.
뭐?
역시 medic.
피가 달고 싶다고?
<laughs> 아니, 아니. 아, 저기요?
Medic이 자기한테 스팀팩, 스팀팩 쓰지 말기.
Dan, we clearing the subway?
야, 그런 게 어딨어.
와, 이걸 안 되네, 이거.
Thanks. Take care of yourself, Dan. Better times. Over.
이거 딱 로켓 쓰고 전기톱을 다시 짚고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전기톱을 집으려고 하는데 전기톱 자리에 좀비가 막 그냥 spawn돼 막 내 눈앞에서. <laughs> 와, 나 진짜 씨.
<laughs> 동작, 동작 그만.
그래서 저 못 내려오고 그냥 웨이브 내내 위에서 막았어. <laughs>
뭐야?
Look! Over here!
진짜네? 진짜네?
뭐가?
이제 내려왔어, 미스틱님.
예, 나 웨이브 내내 위에 있었어요.
내려왔다고? 이제 내려왔다고?
근데 근데 대신
그래서 위에서 쭉 좀 안 내려왔지.
아,
예, 예,
저,
그런 거야?
근데 백 근데 위에서
괜찮은데?
Hey, look at this.
spawn된 그 특점이랑 좀비들 어그로가 나한테 엄청 끌려가지고 뒤에서 좀비 별로 안 내려왔을걸요?
어, 전방, 근데 전방 느낌, 전방에도 내 특종들 많이 몰려왔어. 가스백 하나랑 불 두 마리랑 임팩트 하나?
예.
Push the goddamn button.
좀 많이 몰려왔던데?
이제 여기 오래 있으면 또 좀비 나오더라.
나와. 나오지, 당연히.
좀비 자연생성설.
어, 뭐야, 내가 먹어야겠다. 폭발탄. 마지막, 마지막이네.
근데 안 누울 자신만 있으면은 한 명이 이 층에서 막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누가 안 놀 자신 있는 사람이 많이 없지 않을까?
괜찮은데? 학살자면 웬만하면 위에서 안 누울 듯.
아, 세니아타 한번 써봐야 하는데. 탄소비 얼마큼 심한지.
일단 한 명이 위에 있으면은 최소한 위에서 잡점 몇 마리를 살 수 있어도 특점은 안 떨어지니까.
안 나오세요. 다 오셨네. 왜 나는 맨날
사실 직업 만족도 아니었으면 나 진작에 죽었어.
빡빡 빡빡. 가스백이 온다.
Sounds like M sixteens.
아, 난 이문만 보면 시즈님이 문 연 것밖에 안 생각 안 나.
아, 아 진짜 그거 진짜 miracle이었어.
Clear the train! Close.
치, 치느님 없으니까 진짜 조용하다.
<laughs> 위에 럴커.
어, 내가 어그로 끌었지롱.
어, 뭐야? 아니구나.
저걸 맞네. 이걸 맞는 사람이 있다? 예, 임팩! 저거 죽어버렸네?
당연히 있다.
<laughs> 폭발탄이라서.
폭발탄이라서.
It's him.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아, 아 잠깐만.
어, 아, 사이가 불법.
나 잘못 먹었어.
아니,
예, 난 살짝 안 땡기는데.
아닌데 타이가 개, 타이, 아니, 불법 개오반데?
Take a look
저격총, 저격총.
그럼 이거 쓰실래요?
at this.
아, 나 이거 써야지.
This thing
<laughs> 나 이거 써야지.
저희 돌격소총. 뭐 쓰는데?
폭발탄 주세요.
아, 폭발탄이면은 저거 충분히 쓰, 예, 불법 충분히 사, 가능.
어, 몇 층부터 갈까?
근데 폭발탄이면은 불법 충분히 쓸만해요. 진짜.
아, 충분히 쓰고 남아요.
예.
근데 문제는,
어디가?
불법이 총알이 딸려서 못 써먹는 거지 성능 자체는 좋으니까.
어, 온다, 온다.
문제는 보조무기가 점프라는 거.
웨이브, 웨이브.
가자, 이 층 가자!
이 층 갑니다요.
뒤에도 온다.
아, 잠깐만. 야, 이거 screamer, 스크, 잠깐만, screamer 나오면 어떡해?
떴다고?
Screamer 나오면, 나오면.
어, 모르지. 일단 내가 가보고 죽던지 살던지 알아서 해야지.
이 층, 이 층 가운데 뚫렸어요.
이 층 가운데 뚫렸다고?
뭐 여기서 안전하게 막으면 되지 않아?
응.
나에겐 차폐가 있다. 세 개를 합치면 십오천원 차폐가 된다.
이퀄 연막탄 한 개. 뒤에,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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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막고 있는데, 한 개가 있다.
어, 그러더라. 어디 문을 열지?
제가 한번 screamer 위치를 예상하고 claymore로 깔아봅니다.
<laughs> 아, 그거 진짜 위치만 예상 잘 되면 진짜 개꿀이던데 그거.
이 층, 이 층부터 가죠. 아까 가운데 열려있더만.
여기쯤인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사계절도 빡빡이, 나도 빡빡이.
<laughs>
맨들맨들 대머리.
맨들맨들.
근데 이 자리는 좀비들이 자주 기어나와가지고 claymore 터질 것 같은데.
그래, 저도 제, 그래, 그럴 것 같아요.
Here's your box.
근데 여기 이 자리는 괜찮다. 이 자리는 확실히 좀비 안 지나고 무조건 screamer만 뜨니까.
어?
왜?
여긴가?
뭐, 버그 자리?
여긴가? 아, 말고. 버거 자리는 당연히 알지. 나 반대쪽에 설치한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니라?
여기 킷 하나 있다.
어, 럴커 이 안에 있네. 너 그럼 치료해줄게. 어이구, 뭐야.
아이씨.
누가 미스티님 때렸냐?
폭발, 폭발탄이었는데도.
아, 터져버렸네.
Picked up another box.
어, 그래, 씨발. 깜짝아.
올라왔다.
아이고, 이거를.
아, 안... 우리한테 폭발탄이 있어.
오, screamer 잡았어. <laughs>
뭐야. 어, 개꿀.
오케이!
뭐야, screamer 나오자마자 죽었어요? 개꿀이네.
역시!
와, 개꿀.
모든 건 설계.
오.
보였다, 보였.
야, 이건 좀 멋있다. 이건 좀 멋있었다.
보였다, 보였어.
음. 보였다, 보였어. 이 정도면 챌린지도 가능할 거야.
무섭다, 무서워요.
Here's your box.
Claymore의 새로운 목적을 찾았다. Screamer 봉쇄하기.
그 다음 어디로 갈까요?
또 이 층 어딘가에,
우왕좌왕.
어디지?
이 층 어딘가에.
반짝반짝거리는 문을 찾아야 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 반짝거려?
여기도 반짝거리네.
어.
난 더 안전한 문으로 들어가겠어.
안으로
안 돼,
<laughs> 오케이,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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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들어갈 거야.
난 더 안전한 문으로 들어가겠어. 안전 제일.
저 샷건이라.
아, 내 옆자리 가라.
야, 근데 내업전리수 진짜 한 번 써보니까 진짜 뽕맛이 엄청나던데 진짜 그거.
똥밥 엄청나요.
기분 좋아요.
가스백.
미스팅님이 위생병 하시면 죽을 일이 없을 것 같아.
어, 뒤에 럴커 오네.
어, 그렇네.
근데 위생벽은 그게 있더라고. 아군이 막 다 다운되고 나 혼자 나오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
에? 아니, 그, 그거는 잘하면 되는데.
아, 근데, 아니, 근데 맵에 따라 다른데 좀 좁은 맵에서는 안 돼.
아, 좁은 맵은 힘들어요. 좁은, 좁은 맵은 힘들죠, 역시.
특히 막, 막 그, 러- 모스크바 삼 챕터 신경전 같은 데서는 나 빼고 아군이 다
또 있...
어, 떡배, 떡.
누워버리면은 medic 죽을 수밖에 없더라고. 어, 떡배, 떡배.
찾은 거야? 하나 더 있잖아?
어딨어요, 떡배?
다 찾은 거야?
그 방 안에, 방 안에, 여기, 여기.
아, 나는 저걸 못 찾겠더라.
아하.
어디서 보나?
뭐야, 아, 나, 나? 나 지금 클레이모어 설치하고 있는데?
아, 그래, 그럼 갑시다.
<laughs> 농사 짓고 계셔.
수학을 위해.
음, 다음, 다음에 나올 쪽은 여긴가? 아, 여기쯤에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여기 일 층에, 일 층에 이쪽에 나오지 않나? 아, 깔아두셨구나, 저쪽에.
<laughs>
너무, 너무 변태인데?
와, 방금 내가 총을,
지금 나올 만한 데는 지금 다 깔려있어, 지금 screamer.
내가 지금, 야, 진짜 고인물이다.
<laughs>
스크리머를 봉인한다.
이미 다 깔려있어, 나올 만.
온다.
이, 이쪽 셔터는 내가 봐야겠군.
근데 가운데는, 가운데, 뭐야? 누가 터진 거야? 일반 좀비가 밟았어! 이런 젠장!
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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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뭐야, 이거 언제 왔어? 나한테 와라! 아이고, 뭐야.
엥?
머스, 머스, 머스,
점프 한 발 들어간 거 보면은 저한테 맞게 하는 거 아니었나요?
머스. 아, 아깝다. 어, 데미지 영으로 끝낼 수 있었는데.
폭발, 폭발, 폭발. 폭발, 폭발.
데미지 영? 쉽지 않지.
어.
마트료시카.
마트료시카. 냠. 아, 애매하게 근데 왜 맨날 아홉 개야. 개빡치네. 럴커 있다. 어?
뒤에, 뒤에 일 층.
어딨지?
어린이들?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일 층은, 아, 오케이, 오케이.
개봉박두! 좀비들 리젠 되는 거 보소.
여기 박스 하나 같이 막.
뒤에 가스백.
아야.
아이고, 미안해.
나도 올라갈래. 아야야야야야. 어, 이거 뭐, 뭐야?
근데 이게 더블 배럴의 장점이기도 해. 실수로 실, team kill이 터져도 데미지가 안 들어. 사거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laughs>
에이, 자일.
나도 잘 돼야지.
둘.
어, 미안. 오.
호호.
어, 갑자기 나타난다고?
전 좀비가 아니라고요.
아깝다.
아, 근데 아니 근데 어제 삼 잠깐만. 돼 있을 것 같다. 아, 얘 개새끼야.
<laughs>
They're gonna come.
아, 이랬다.
휴, 선빵 당할 뻔했다.
아, 아깝다.
아, 오히려,
아, 알피지 들고 다녔어.
변화.
오히려 이쪽 칸이 더 위험해졌어.
<laughs> 사계절 봐.
어가 좀비한테 맞았어.
사계절 봐.
Jaws that bite and claws that catch. Who will hear the jabber of my son? Crazy son of a bitch. Crazy son of a bitch
아니 근데 약간 팀 킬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어제 마지막 그 삼두매님 방송 마지막 챕터에는 좀비 kill보다 team kill이 너무 심했는데 그때는?
음, 몰라, 안 봤어. 어제 마영 누나느라. 아, 이거 사, 설계 한 번 더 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
그런 거 잡은 거 멋있어.
와, 사 데미지는 저건 또 어디서 들어온 거야? 안 맞은 것 같은데?
이상한 데 들어온다니까요?
<laughs>